많이 싼다.
아우 좋아. 아우 제일 좋아.
벚꽃 많이.
싸도 싸도 계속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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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벚나무에는 안 싸?
여기는 안성에 있는, 아, 우리 밥정에 밥 먹으러 왔는데 그 앞에 예쁜 공원이 있어요. 와, 벚꽃이 만개했어요. 개꿀. 마루, 마루 많이 안 짖어야 되는데 오늘 식당 들어오면은 막 짖고 그래가지고 밥이나 제대로 먹을 수 있을지, 밥이 목구멍으로 들어가는지 콧구멍으로 들어가는지 헷갈릴 것 같아요. 자, enjoy your meal. 무대 베이커리에 왔어요. 와, 너무 넓어요. 완전 여름 날씨. 와, it's getting warmer. 너무너무 더워.
좋아요?
아, nice day. 와, very good.
마루가 하도 짖어서 아빠가 마루를 버리러 가고 있습니다. 저 오두막에다 버리고 온다는데 과연 그럴 수 있을지. 와, 꼭 마루다. <laughs> 줌으로 당겨볼까? 응. 마루야, 이제부터 그게 네 집이야. 오지 마.
머리 빠진다.
우리 아빠가 마루를 엄청 사랑해요. 첫 아들이라서.
결국 못 버렸네.
아니, 저 안에 들어가니까 엄청 얘가 마음 편안해지더라고.
<laughs> 그래?
흥분하지 않고.
응?
심장도 안 뛰어.
어.
막 방방 뛰잖아.
응.
너무나 편안히 있었어.
근데 놓고 오지 왜?
양쪽만 바라보고 있고 얘 엄청 웃긴지 알아?
몰라. 마루? 아, 오늘 왜 이렇게 짖고 난리야? <laughs> 진짜.
잠시만. 안 보이지?
어?
안 보인다. 안 보여.
어, 마루 아파하지 마.
개민폐, 김마루. 너무 짖음.
아주 엄청 짖어 오늘.
얘도 야외에 나오니까 흥분이 되는 것 같아.
청룡사에 왔습니다. 마루 더워? 아이고 더워라.
흥분은 하지 않아.
쪄 죽겠어요. 너무 더워요. 여기 왜 온 거죠? 설계 마이너스 천만 점. 너무 덥지 마루야. 혀가 너무 기네.
네?
펜션에 들어왔습니다.
제발 이런 거는 올리지 말아주세요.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음, 이 층이 너무 예뻐요. 둘이 아주 잘 놀아요.
뭐야? 맞네. 아씨.
어, 무당벌레가 있어서.
근데 무당벌레가 안 좋은 시, 건가?
아니야, 무당벌레는 해충은 아니야.
오, 한 마리 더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빠, 이거도 있고, 이거도 있어. 아빠 잘 판다? 이게 무슨 와인이야? 진짜 잘 진짜 잘
우리 선수들이 라켓을 가져올 걸 그랬나?
나랑 비슷해.
여기 선수가 누가 있어?
도시양 선수.
난 못 쳐.
입에서 터져서 느끼해.
마루야, 갈비살.
너무
음.
그래, 너도 먹어야지. 자,
그래.
너무 맛있지? 세상에 못 본 맛이지? 으. 우와, 지리산 한우 때깔 보소.
그, 진짜 제대로 먹는 사람은 그냥 숯에다 던져.
우와, 진짜
아,
숯에, 숯에, 근데 검은 부분이 있으면 안 돼. 그냥 하얗게 싹 앉았을 때, 이렇게 하얗게 싹 앉은 상태에서.
행복한 저녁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묻은 거는 그냥 먹어.
마루야, 마루.
그게 후후후 다 날아간다니까? 어. 그 걔, 그 있지 알아? 그 산적 알아? 유튜버?
아, 아, 아. 알아.
걔가 그렇게 하거든.
그, 얘가 진짜 산적처럼 생기네.
통째로. 어, 어. 옛날 그 산에 올라가가지고 장작 이렇게.
와, 시원하다.
무겁기도 하고, 그거 뭐 몇십만 원짜리 사가지고 와서 삼만 원. 짠!
엄마 짠 해주지 좀 해야지. 짠.
아, 꽃별이 보고 싶다.
I'm sorry.
꽃별아, 보고 싶다.
I miss her.
꽃별아, 진짜 보고 싶어.
아빠 여기 고구마 좀 됐으면 좋겠어. 여기 고구마. 야, 여기 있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리고 이제 전화 연결돼가지고 알았을 때는 벌써
마루야, 먹고 싶어?
튀었지?
인출.
끝났지?
음, 다 인출됐는데.
마루 여기 봐. 마루 안녕. 마루야. 마루 피곤해?
마루야, 많이 졸려? 너무 졸리는구나. 잘 자.
여기는 금광호수 박두진 둘레길. 호수 보이죠? 와, 나무가 물속에서 자라고 있어요.
음, 너무 예쁘다. 어, 왜, 왜 이렇게 이렇게 나?
왜 하지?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되다. 아유 되다. 아유 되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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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마루 힘들어?
힘내라 힘.
마루 힘들어?
힘내.
아이고. <laughs> 이렇게 몸이 무거워.
진짜 못 걷네.
몸이 그렇게 무거워서 어떡해. 힘내, 힘내, 힘내.
나 같아.
진짜 완전히 겨우 건너네, 겨우 건너.
아, 마루야, 괜찮아?